주의할 점! 어린이들은 이걸 먹을 때 조심하고 먹으세요. 이건 가장 신 거예요. 안녕하세요. 승찬티비의 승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게 신, 엄청 가장 신 젤리라고 불렀던 이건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멜론? 멜론이랑 토마토 멜론. 가장 신 거니까 좀 시잖아. 여러분. 시, 신데 제가 먹어보는 거니까 다른 사람들은 먹어볼까 이렇게. 아니 이게 그냥 이게 좀 시다고 하더라고요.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맙소사. 쉬어요. 세상에서 너무 쉬워. 여러분들 이거 먹고 싶을 때 여러분들 제 애칭을 정했습니다. 애칭. 여러분들이 뽑아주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승아 이렇게 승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는 거는 좋아요를 눌러, 눌러주시면 승아 이렇게 애칭을 지을 거고, 승티 이렇게 하면 구독을 눌러야 돼요. 아시죠?
다음 건 먹었으니까 이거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볼게요. 일단 또 먹어야지. 이게 체리일 거예요, 아말요? 아말로? 아, 왜 이래 발음이 진짜. 발음이 이래서 짜증나는 거야. 너 무시하지 마라. 초이야, 무시하지 마. 형아들, 누나들 이렇게 먹은다고 저 이렇게 하지 마세요. 아니, 왜 이렇게 용기 있으면 아니, 콜라, 콜라 들고 와서 콜라랑 먹어야 돼, 이거. 항상 할 수가 없는 맛이야.
음. 저 이거 그때 먹어봤거든요. 엄청 셨어요. 엄청 제일 왕! 왕으로 뽑혔던 레몬. 이게 가장 신맛이라고. 어, 위, 위에 신가. 여기다 주의, 이거 먹지 마셈. 이거 엄청 셔서 레몬이랑 합쳐져 있음. 그래서 그래서 엄청 더 쉴 수 있음. 써놨어요. 조용히 하세요. 정정당당하게 하고. 빠라바 빠라바 빠빠. 너무 떨렸던 거야. 이게 제가 세상에서 제일 신 사탕으로 불렸어요. 이거 이거 한국어로 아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댓글 달아보세요. 안녕 이렇게 해서 다른 거는 딱 빵이라는 게 이게 안 따져. 한국 거는 안 따지는 이거 거였어요, 이게 사실. 있는데요? 와, 이천이십사 년까지 먹을 수 있다. 따라라 따라라 따. 물에 담가서 어, 쉬어. 따가워. 어, 이거 사람들 사망했다고? 이것도 버려야 돼, 그냥. 버려. 이거 보이시죠? 너무 쉬워.
아, 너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아, 안녕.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잠깐 잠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